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다룰 종목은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오늘 그 실적이 쇼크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고, 뭐 급락이 나와서 꼭 보는 건 아니고 지금 현재 시장을 잘 대변하는 한 가지의 현상이기 때문에 같이 놓고 보는 겁니다. 과연 주가 상승이 마무리된 것인가, 끝난 것인가, 그 얘기죠. 이런 것들이 아마 이번 시장을 읽는데 많이 도움을 되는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자, 우선 실적 나온 걸 잠깐 보면, 우리 보통 실적 컨센서스는 뭐 증권사에서 다 추려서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자료 나오니까 지금 현재 실적 시즌이죠. 여러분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실적 컨센이 얼마쯤 되는지는 꼭 체크해 보시고, 실제 실적이 얼마 나오면 아, 부합했구나, 아니면은 서프라이즈구나, 아니면 쇼크구나, 뭐 그런 게 나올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요즘은 또 스트리트 컨센이라 해가지고 증권사 컨센 말고 약간 야매성, 인터넷 쪽에 SNS에 도는 컨센이 또 있어요. 한때 또 얘기 많았지. 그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그죠? 근데 예를 들어 그 HD 현대일렉 같은 경우가 2194억 영업이익을 봤거든요. 예를 들어서 시장에서는 이게 아니고 시장에서는 3천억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 SNS에 뭐 고수가 어떻게 평가를 해놨는데 영업이익이 뭐 3천억 보고 있더라. 이래버리면은 뭐 2,500억 나와도 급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참 문제는 문제인데요. 증권사 컨센을 못 믿는 분위기 아닙니까? 어쨌든 증권사 공식 컨센이 한 2,200억이 조금 안 되는 수준이었거든요. 당기순이익이 1,630, 53억 정도니까 요 정도 분위기였는데 실제로 나오는 거 보니까 2천억, 영업이익이 2천억 넘었죠. 예, 근데 실제로 나온 걸 보니까 얼마나 나왔느냐? 보십시오. 1,600억. 1,663억이 나온 거예요. 쇼크죠. 2,200억 받는데. 당기순을 1,600억 받지 않습니까? 그 정도. 어림잡 그 1,200억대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쇼크죠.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뭐 북미 쪽에 그 매출이 좀 이연된 게 있대요. 4분기에 인식이 돼야 되는데 이게 넘어갔대. 뭐 상반기로. 아, 그렇구나. 그리고 회계 처리 방법도 약간 변경된 게 있답니다. 아, 그렇구나. 뭐 어쨌든 4분기엔 이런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가끔 쇼크나 이런 게 잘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북미에서 매출이 사라진 게 아니고 그러니까 분기 넘어갔대. 이번 분기에 반영돼야 되는데 그게 매출 처리가 지연이 돼가지고 넘어갔대요. 고객사 요청 때문에. 뭐 어쩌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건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 있는데 왜 이번에 이제 한 8% 가까운 급락이 나왔는가? 실적 발표 전에 사실은 설레발이 많았어요. 주가도 그동안 계속 좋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고 또 설레발도 심했지. 딱 실적 나오기 전에 기사가 신년 슈퍼 잭팟 터진다. HD현대일렉 4천억 파격 투자. 뭐 좋습니다. 근데 뭐 이런 자극적인 얘기, 와 하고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이러고 있잖아요. 이야, 그런데 실적이 어라? 요 느낌. 이런 게 있죠. 아무래도. 그리고 요 HD현대일렉의 주가 차트인데 굉장히 좋죠. 꾸준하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상승 추세를 보면 올라가는데 얘 근데 한 가지 실적 발표를 할 때 보시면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4분기 실적 발표를 했죠. 요게 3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작년 3분기, 요거 작년 4분기고 요거 작년 3분기, 요건 작년 2분기 실적 발표 때입니다. 보십시오. 요 당시에 크든 작든 간에 실적 발표를 하면 빠졌어요, 주가가. 지난번 3분기 실적 발표할 때도 뭐 조금 빠졌죠. 이렇게 빠졌죠. 그리고 이때도 그 2, 4분기 실적 발표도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잘 나왔기 때문에 하루 급등 이틀째 올라가다가 쭉 빠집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와요. 여기까지. 그걸 보면 아, 얘는 실적 발표를 하면 일단은 맞는구나. 입 또 맞았어요. 잘 나오든 못 나오든 어쨌든. 그러니까 실적이 잘 나오면 서프라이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어떤 회사의 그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회사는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나와도 번쩍하다가 야, 이게 다 반영된 거 아니니? 라고 생각하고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실적이 잘못 나오면 에휴, 그 봐, 실적 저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빠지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회사들이 실적 시즌을 맞이하면 불안한 게 뭐냐면 잘 나오면 그래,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왔지. 똔똔 치고 퉁치고 넘어가는데 못 나오면요 반 죽여버리죠. 그거밖에 안 돼? 이런 분위기가 있는 와중에 실적이 쇼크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의 조정은 잘 나와도 아마 조정은 좀 있었을 것이고 못 나와도 있었을 것인데 못 나온 거예요, 지금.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러면 여기서 뭐 주가가 꼬꾸라지느냐 아니면 조정을 받느냐 아니면 조정 후에 또 갈 거냐 뭐 내일 바로 올라갈 것이냐. 벌써 리포트는 나왔습니다. 벌써 리포트는 막 나오더라고. 예, 뻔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리포트가 나오더라고요. 예, 뭐냐면 자, 이거예요. 이제 우리가 좋게 보면 4분기 어닝 쇼크 나온 게 이거래, 이거. 회계 처리 방법 뭐 변경 이런 것도 이건 별 의미가 없어요. 북미 이연 물량이래. 그게 4분기 잡힐 게 1, 4분기나 뭐 2, 4분기 넘어간 거래요. 그러면 어차피 나올 거 아닙니까? 리포트 이때 조삼모사라고. 아침에 그 3개 주고 저녁에 4개 주니까 막 난리래. 그러면 아침에 4개 줄게. 아침에 이제 저녁에 3개 줄게. 이렇게 바꾼다고 해서 뭐 달라지냐 그 얘기예요. 조삼모사. 조삼모사가 그거죠. 아침에 3개, 저녁에 4개 아닙니까? 어차피 매출이 잡힐 건데 뒤로 미뤄졌을 뿐이다. 그러면 1, 4분기나 2, 4분기나 어니 서프라이즈가 나오겠네. 그렇죠? 그렇게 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냉정하게 봐서 그러면 그 이연된 물량이 100% 올라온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100%. 그렇다면 할 말은 없는데 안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거 아닙니까? 오늘의 100원, 오늘 100원 가질래? 내일 200원 가질래? 그럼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오늘 100원을 많이 선택하시죠. 그런 거지. 근데 오케이, 그건 통과시키고, 그럼 이연된 물량이 100% 올라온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무조건 사야 되죠. 하락하면 이번 실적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은 무조건 사야 돼. 왜냐면 어차피 이거는 다음 분기나 다다음 분기 다 올라올 거니까 무조건 사야 돼요. 근데 조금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본격 취임을 하게 됩니다. 마침 오늘이에요. 이게 마침 오늘 벌어진 거예요. 이게 공교롭게도 오늘 실적 발표가 나와서 복잡하게 얽혀버린 게 있습니다. 뭐냐면 사실 전력 설비나 뭐 전력기기 같은 경우도 트럼프 수혜주로 분류가 되는 거 맞지 않습니까? 사실 약간 그렇게 분류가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실적 발표가 급락이 나왔어. 근데 이게 지금 트럼프 취임식이 이제 앞두고 있다고요. 조금만 있으면. 현재 시각으로 볼 때 이제 뭐 오늘 밤에 미증시 열리지 않겠지만은 트럼프 취임식 있게 되고 그에 따른 행정명령이 뭐 100건에서 200건 왕창 낸대요. 뭐 불법 이민이라든지 뭐 보편적 관세 도입, 대중적 관세, 전통 에너지 정책, 으쌰으쌰 하는 거, 친환경주 죽이는 거, 가상화폐 정책 등등 또 많거든요. 수많은 정책들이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게 어떻습니까? 그러면 이번 주는 당연히 수혜주는 올라가고 피해주는 빠질 거야 라고 생각했죠. 근데 오늘 전체 시장을 놓고 보면 오히려 그 반대였다는 거. 반대였다는 거. 요게 시장의 고민이에요. 자, 요런 겁니다. 자, 만약에 얘입니다. 만약에 시장이 트럼프 악재가 반영된 거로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는 거예요. 반영된 거라고 생각하면. 그래, 그동안에 친환경주 박살내고, 뭐, 그 다음에 2차 전지, 전기차 보조금 안 주고, 뭐, IRA 뭐 폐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등등 여러 가지 것들. 자, 이런 피해주들이 있는데, 이게 이미 악재가 반영된 것으로 보고, 오늘처럼 피해주가 오히려 상승을 한다면, 오늘 제일 많이 오른 섹터가 어딥니까? 오히려 트럼프 취임식을 앞두고 피해주라고 불리는 2차 전지가 가장 많이 올라갔어요. 2차 전지가. 얘가 가장 많이 올라갔습니다. 물론 요것도 작은 이슈가 있었어요. 있기는. 근데 그 영향이 있다고. 야, 이거 반영된 거 아니야?
라고 보면 오히려 예를 들어 이번 주에 트럼프가 올라오고 행정명령을 냈는데 또 보니까 별것 없네, 우리가 그동안 봤던 거네 라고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알고 있던 거 아니야 이래버리면은 오히려 피해주가 올라가요. 피해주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 피해주는 이렇게 빠져 있다고요. 대부분 다 박살나 있죠. 이런 애들이 밑에서 올라간다. 낙폭 과대주가 올라가면 당연히 저기 위에 있던 애들은 안 올라간다고. 오히려 빠진다고. 수혜주라든지 그동안 고공행진했던 종목들은 오히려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바이오주들이 최근에 좀 쉬었지만은 기본적으로 작년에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방산주도 마찬가지예요. 방산주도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왔다가 조정을 좀 나오는 것이고, 거기다가 조선주 같은 경우도 위에 있지 않습니까? 전력설비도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면서 행정명령 발동이 되고 뭐 트럼프 일성이 나오고 등등 나오는데 오히려 낙폭과대 종목들이 올라간다면, 피해자가 올라가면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위에 있던 종목 수혜주들은 쉬어갈 수 있다. 차익 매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HD현대일렉트릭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예를 들어 아까 우리 주가를 놓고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우리 차트를 잠깐 놓고 보면 차트가 이런 모양이잖아요. 자, 조정이 이번 사실은 뭐 엄밀하게 보면 분명히 실제 미스 난 건 맞으니까 조정이 나오는 게 맞아요, 일부분. 근데 요 조정이 조금 길어지느냐 아니면 짧느냐, 아니면 바로 올라오느냐, 요런 건 어디에 달렸냐면 결국 시장의 어떤 분위기, 시장의 분위기 위에 고공행진하던 종목들이 계속 가는 장이냐, 아니면은 낙폭이 컸던 종목들이 반등이 나온 장이냐, 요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HD 현대일렉의 주가의 흐름이 결정이 될 것이다. 물론 중장기로 보면 지금의 어떤 value라든지 수주 어떤 모멘텀이라든지, 그리고 실적이 쇼크가 나왔는데 왜 나온지를 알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 아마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런 조정이 나올지 이런 짧은 조정이 나올지는 이런 시장의 분위기를 보고 결정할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그냥 중장기로 1년 갖고 갈 거예요. 그러면은 제 말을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 조정이 조금 길어질 것이냐 짧아질 것이냐, 요거는 시장의 분위기가 결정할 것이다. 자, 그것만 염두에 둔다 그러면은 뭐 동사를 가지고 크게 고민, 뭐 매매에 있어서 투자에서 크게 고민할 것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시장 분위기가 펀더멘탈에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만은 시장의 분위기가 단기적으로는 중요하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